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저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자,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좋은 소식이 좀 몇 가지가 나왔는데 반대로 오늘 갑작스럽게 전쟁에 대한 리스크, 안 좋은 소식도 나왔죠. 자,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할 수도 있다는 소식과 함께 지금 뭐 미사일을 쐈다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코인시장 모두 다 현저하게 하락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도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할 수 있다. 그래서 대규모 충돌 가능성에 대해서 발언을 언급하면서 이스라엘 공격 가능성에 묻자 임박한 건 아니다. 근데 가능은 하다. 이 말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증시도 보시면은 나스닥이 뭐예요? 최고점을 향해서 거의 도달을 했고, 그리고 우리 국내 K증시 또한 K주식이라고 할게요. 주식시장 또한 지금 거진 고점 삼천 피에 달성하는 역사상 지금 불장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코인 시장 또한 지금 비트코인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짚어봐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은, 첫 번째, 우리가 예정대로 항상 찾아오던 큰 조정이 아직 한 번도 오지 않았다. 두 번째는 큰 거품들. 자, 우리가 하반기에 뭐가 남아져 있어요? 금리 인하가 남아져 있는데 지금 이대로 가면 금리 인하를 못합니다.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도 그랬죠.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는 이 커져가는 거품을 잡기 위해서 무언가 증시를 그리고 주가를 끌어내릴 만한 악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갑작스럽게 전쟁 리스크가 터져버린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회담들이 좀 많아요. 정상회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유월 말일 날 트럼프가 정책 발표하는 정책 협상 일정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아마 트럼프의 가상자산 정책들을 발언을 할 건데, 그 전에 자, 미국과 이란의 오 차 정상회담 또한 있어요. 그런데 이 트럼프가 유월 말일 날 발표하는 가상자산 정책은 참여하되 이 이란과 공식적으로 오 차례 회담에는 몇 번이나 협상이 결렬이 됐던 적이 있었는데요. 결국에는 아마 십오일 날 육 차 회담이 진행할 겁니다. 육 차 정상회담이 진행이 될 거예요. 십오일 날 중간에 미국과 이란과 육 차 회담을 진행하고 말일경에 뭐가 있어요? 가상자산 정책에 대한 회담 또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중동에서 대규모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전쟁. 그리고 이 지역에는 많은 미국인들이 살고 있고 거주도 하고 있다. 그래서 곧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기에 그들에게 바로 대처해라, 빨리 빠져나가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전달한 상황이고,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사월 달에 이란과 핵 협상에 돌입을 했었고 오 차 회담까지 진행됐으나 지금 이 협상이 진전이 없었죠. 그래서 오 차 회담 이후에 협상을 제안했으나 이란은 역시 역제안을 하면서 사실상 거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 유월 십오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미국과 이란은 오는 십오일 날 오만 무스카트에서 육 차 회담을 열고 논의를 이어갈 방침이다 라고 하죠. 그래서 첫 번째 일정 회담이 이 유월 십오일 이란과의 회담이 있고 유월 말일경에 이 트럼프의 가상자산 정상회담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한 가지 의아했던 게, 아, 너무 고평가라서 여기서 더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한번 큰 조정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을 좀 털어내고 올라가야 어, 매물대가 가볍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온다고 제가 분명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침 전쟁이라는 엄청난 리스크가 발동하면서 이 리스크로 인해서 지금 주가 하락에 대해서 하방 압력이 앞으로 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우리는 뭐예요? 기회죠. 항상 위기는 기회였듯이. 그런데 지금 이 전쟁 리스크가 얼마나 하락을 할지, 얼마나 많은 피해 규모가 나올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지금부터 접근해서는 좀 안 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뭐 씨비에스나 엠비씨 등등등 미국의 이 공유 케이블 방송사죠. 여기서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 작전 준비를 마쳤다고 이미 미국 정부에서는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게 무슨 말이죠? 트럼프는 이미 사전에 전쟁이 일어날 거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전쟁은 그렇게 아직까지는 크지는 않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이스라엘과 이란은 공산당 국가처럼 자기들 마음대로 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규모가 갑작스럽게 발생한 게 아니라 이미 지난 일 년 동안, 일 년에서 러시아까지 하면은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전쟁이 계속 지속되다가 휴전을 한 상태에서 이제 다시 휴전을 안 하고 전쟁으로 돌이킨 거기 때문에 이게 장기 리스크로 얼마나 이어질지가 지금 우리한테는 가장 큰 최대 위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 년, 이 년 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부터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부터 헤즈볼라 해협 막 무역 전쟁 뭐 많이들 있었죠. 자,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리스크가 있다면은 전쟁도 일어났는데 트럼프가 상호관세 유예에 대해서 연장 필요 없다. 야, 너네 그냥 세금 다 내. 그러면서 관세에 좀 깎아줄 필요도 없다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십여일 내에 서한하겠다. 그냥 사인하겠다. 그러니까 너네 전부 다 오십 퍼센트 관세 내라. 이런 식으로 지금 통보 방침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례적이거든요. 미국이 협상 기간 내에 연장 대신 일방적인 통보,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명령이에요. 너네가 무슨 말을 하든 말든 우리는 그냥 관세 받을 거니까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통보 방침을 해서 여기에 경기 침체와 하나를 더 더한다면은 우려감까지, 한마디로 경기 침체 우려가 다시 한 번 더 돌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거를 파월 쪽에서는 좋아할 겁니다. 왜? 이래야 금리 인하가 신속하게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마치 우리가 예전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금리를 급속도로 인하했었던 것처럼, 그리고 정부에서 돈을 풀기 시작했던 것처럼 뭔가 코로나로 인해서 시장이 안 좋아졌고 경기가 안 좋아졌습니다라는 명분이 있었죠. 그리고 그 중간에는 전쟁이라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미국 시장도 코인 시장도 명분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 명분을 지금 뭐예요? 이스라엘과 이란에서 다시 한 번 더 전쟁이라는 리스크로 명분을 만들어 주었다. 그래서 지금 전쟁이 이렇게 보시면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좀 심각합니다. 영상을 좀 재-, 재생을 시켜보면요.
현지 시각으로 금요일 새벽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 공습에 착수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언론 매체들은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 선제 공습에 돌입했다고 속보로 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김승재 기자, 현재까지의 상황 어떻게 전해지고 있습니까?
네, 이스라엘 공군이 이란 공습에 들어갔습니다. 아, 미국과 이스라엘 언론 매체들은 관련 소식을 잇따라 속보로 전하고 있습니다. 로이터는 아, 이스라엘의 타격 대상은 아직 전해지지 않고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요 부분에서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어요. 이게 방어로 미사일을 방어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미사일을 날리고 있는데, 영상보다 이렇게 사진으로 보면은 미사일로 인해서 폭발이 일어나고 이렇게 연기까지 피는, 즉 이스라엘이 이란에 핵시설을 공급했다. 그리고 이게 어디를 타격하냐가 중요해요. 그냥 이런 허벌판 쪽에 미사일을 쏘냐, 혹은 중심기지에 이런 핵시설에 공습을 해서 미사일을 쏘냐 이건데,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뭐예요? 중요 부위인 핵시설 쪽에다가 미사일을 쏴가지고 심각화가 더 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는 지금부터 앞으로 한 달간 아마 트럼프가 이렇게 유월 말일까지 정상회담도 있는데 전쟁을 다시 한 번 더 크게 진행시킬지는 사실 의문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 수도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과 이란이기 때문에, 이걸 반대로 말하면 중국과 북한 같은 나라라서 어떻게 어디로 돌변할지 모르는 나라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한 달간 우리가 조금 리스크를 신경 쓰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면 뭐다? 우리는 담을 기회. 왜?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듯이 주가를 좀 담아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이유로 첫 번째로는, 자, 이렇게 알트코인의 이티에프가 빠르게 지금 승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칠월부터 이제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이 암호화폐 기반의 이티에프, 즉 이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제외하고도 알트코인에서 이티에프가 쏟아지는데 가장 먼저 엑스알피의 리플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으로 솔라나까지 승인이 돼요. 그래서 지금 솔라나가 승인이 구십 퍼센트에 임박을 했고요. 자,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될 거는 엑스알피와 솔라나는 뭐죠?
어떻게 보면은 메이저 중에도 메이저라고 보실 수 있고, 알트코인들의 시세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즉 알트코인들의 테마 랠리를 스타트를 끊을 수 있는 대장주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쟁이 나다가도 우리 똑같아요. 이번 연도 초기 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전쟁 났어요. 똑같이. 근데 갑작스러운 엔비디아 터지고 엔비디아 엄청나게 상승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막 나오고 우리 대한민국 대선으로 들어서니까 전쟁이 어떻게 돼요? 조용해졌죠. 그리고 갑자기 트럼프가 끼어들면서 휴전협상 바로 나와버리잖아요. 자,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는 전쟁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전쟁을 멈출 수도 있다. 그래서 칠월 달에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자, 앞으로는 이 이티에프, 미국 정부가 한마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죠. 에스이씨가 오는 칠월 달부터 암호화폐 기반의 이티에프를 출시할 수 있다. 그래서 여름 서머 랠리라는 지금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월가에서는 이 서머 랠리 가장 중요하죠. 겨울에는 산타 랠리가 있다면은 여름에는 서머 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머 랠리에 알트코인 랠리가 펼쳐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지금 리포트 보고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티에프가 다음 달에 출시되는 에스이씨 승인을 받아서 출시될 수 있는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가 총 일곱 개가 있다고 해요. 그럼 여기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도 있을 거고, 뭐 솔라나의 현물 이티에프 출시도 있을 거고, 많이들 있겠죠. 그럼 이 일곱 개의 알트코인이 주도주로 섹터가 형성이 될 거고, 그 밑에 이제 분명 중소형 알트코인들이 우리도 이티에프 신청을 했습니다. 곧 승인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호재들이 점점 점점 부각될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여기 유월 말일 날 뭐가 있어요? 트럼프의 가상자산 정책 발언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뭘 해야 되냐? 유월 달에 진행되는 트럼프의 공개 일정을 일단 첫 번째로 아셔야겠죠. 아마 대한민국에선 아직까지는 공개되지 않았을 겁니다. 이 일정. 제가 해외 미국 현지 공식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혹시나 어제 라이브 생방송에서도 삼천오백 분 이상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시면서 어제 또 한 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렸었는데, 혹시나 라이브 생방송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다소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플랫폼이 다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라이브 생방송 플랫폼 어디서 진행하는지 모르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해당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의 플랫폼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저장해 놓으시고 들어오시고, 중요한 거는 회원가입 같은 거 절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알트코인, 여러분들 어떤 알트코인이 이티에프에 지금 신청을 해놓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지 디테일하긴 잘 모르실 겁니다. 일곱 개가 출시된 알트코인이 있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솔라나나 리플, 에이다 이러한 코인 말고도 수이도 있고요. 라이트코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명단들이 좀 있는데 제가 아마 지난 이틀 삼 일 전 영상 보시면 나올 거예요. 거기에 제가 뭐라 그랬죠? 추가적으로 세 가지 알트코인이 더 추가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승인을 임박한 알트코인 이티에프도 명단 제가 같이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릴 테니까, 자, 보시면 여기 나와요. 비트와이즈 등 여러 개의 펀드 발행사, 그러니까 운용사들이 계속해서 이티에프 신청을 해놨고, 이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대해서 오는 칠월 이일까지 승인 여부가 결정된다. 그래서 자, 이 칠월 이일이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 칠월 이일일까요? 유월 말일 날 뭐가 있죠? 트럼프의 가상자산 정책 발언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그 정책이 승인되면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칠월 이일 날 뭐예요? 알트코인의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대거 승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칠월부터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될 거고, 랠리 전에 엄청난 급등 현상 전에는 뭐예요? 항상 악재가 터져 나오고 공포가 형성이 되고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흔들기가 항상 나왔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팩트는 일정을 많이 알고 계셔야 되고, 앞날에 대한 일정도 알고 계셔야 되고, 앞으로 어떠한 이티에프들, 그리고 칠월 이일까지 승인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 또한 이 솔라나 이티에프를 비롯해서 다양한 알트코인들의 명단도 알고 계셔야겠죠. 이러한 것들도 제가 라이브 생방송에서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일정들이나 명단들 모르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셔야 돼요. 사전에 미리 분할로 매수를 해놔야 이게 현물이든 선물이든 엄청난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엑스알피 보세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고 어떻게 됐어요? 신고가 갔잖아요. 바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이 정도의 퍼센테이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오십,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 나오겠죠. 이러한 일정과 명단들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나 모르신 분들은 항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참고하시고, 라이브 생방송 모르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부터 문자 답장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링크 발송해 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 한 시간 뒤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진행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라이브 생방송 들어오시고 중요한 내용 라이브 생방송에서 전부 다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뭐 돈 들어가는 거 없고 무료입니다. 항상 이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중요한 일정들과 제가 자료들 좀 많이 준비해놔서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